요즘 여름 휴가철 장거리 운전 많이들 하시죠? 특히 여름에는 엔진 과열로 차량 화재가 날 위험이 커진다고 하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김지선 기자입니다.
버스 뒷부분에 불이 붙었습니다. 경부고속도로를 달리던 버스에서 불이 나 승객 40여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비 오는 날이었었는데 뒤에 엔진 쪽에서 그 버스가 엔진 쪽에서 불이 났었는데 엄청 무서웠어요. 폭발할 것 같고.
도로 한복판에서 택시가 불타고 있습니다. 운전자는 대피했지만 택시는 전소됐습니다. 엔진 과열로 추정되는 사고들입니다. 이 같은 차량 화재는 해마다 약 6천 건이 발생합니다. 이 가운데 40%가 여름철에 집중됩니다. 겨울철과 달리 과열된 엔진이 쉽게 식지 않기 때문에 위험성이 커지는 겁니다. 차량 화재는 엔진과 연결된 전기 배선에 과부하가 걸리거나 부동액을 제때 교환하지 않을 때, 배기관에 이물질이 붙거나 엔진 오일이 없을 때 발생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실제 차량 주행 상태에서 엔진 주변 온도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측정해봤습니다. 가속 페달을 밟은 지 5분도 채 안 돼 온도가 300도 이상 올라갑니다. 특히 노후된 차량이나 차량을 개조했을 경우 엔진 주변 점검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여름철에는 겨울철보다 엔진이나 배기관의 온도가 2배 이상 높기 때문에 적정 엔진 오일의 양, 그리고 정확한 냉각수의 교환, 그리고 배기관에 비닐과 같은 발화성 물질이 붙지 않도록.
전문가들은 차량 전기 배선을 인위적으로 개조하지 않고 냉각수와 엔진 오일만 제대로 점검해도 차량 화재 위험성은 크게 줄어든다고 입을 모읍니다. KBS 뉴스 김지선입니다.